안녕하세요. 강남탁송 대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탁송 대리운전 고객님이 자주 묻는 질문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강남탁송대리 김 부장님 안녕하세요. 탁송대리 궁금한 점 몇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탁송이나 대리운전 배차가 바로 되기도 하고 기다려야 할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오더는 여유있게 시간을 두고 신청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기사님들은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 대전, 부산, 울산, 인천, 서울 등 전국으로 이동 중 오더를 잡습니다. 몇 시간, 몇 분 사이 콜을 잡을 수 있는 위치에서 가까워지거나 멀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같은 오더라도 배차받는 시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강남 탁송 대리는 전국 연합 탁송으로 전국 어디서나 빠르고 신속한 배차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간혹 갑작스럽게 급하게 탁송이나 대리운전을 보내야 할 경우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죠?
정말 급한 업무라면 빠른 배차를 받아야겠죠. 그래도 이동 조건이 괜찮다면 배차가 좀 쉬워요. 만약 이동 조건이나 복귀에 불리한 지역이라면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처음 예약 시 안내받은 요금보다 조금 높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잠시 지켜보다 배차가 안 된다면 안내받는 요금보다 조금 올려주세요. 급한 업무라면 빨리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탁송 운행 중 경미한 사건, 사고가 발생할 경우도 있는데요. 강남탁송대리는 어떻게 처리를 하나요?
강남 탁송 대리 기사님은 보험 백 퍼센트 가입합니다. 기사님 보험 필수 가입 후 업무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험에 대한 회사의 운영 방식, 정확한 업체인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알아볼 수도 있고 가장 좋은 방법은 홈페이지 확인입니다. 홈페이지 하단에 사업자 주소, 대표자 확인 가능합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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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강남탁송대리 점 컴 주소창에 넣어주세요. 또는 네이버에 강남탁송대리 검색해주세요.
탁송 운행 중 고속도로 톨게이트 비용이나 주유비 등은 요금에 포함인가요?
톨게이트비는 탁송 요금에 포함됩니다. 간혹 톨게이트 비용을 별도로 부담하는 오더도 있습니다. 주유비는 고객님 부담입니다. 탁송 요금과는 별도로 고객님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고객님이 사업자시라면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영수증 발행 미리 요청하세요.
저기요 김 부장님, 과태료 고지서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하실 건가요?
고객님 걱정하지 마세요. 강남 탁송 대리는 기사님 교육 시 과속이나 교통법규 준수에 대해 철저히 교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행 중 간혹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탁송 운행 중 발생한 과태료이며 기사님 과실이 확인되면 백 퍼센트 보상해드립니다.
사정이 생겨 탁송 차량에 차주가 동승해야 할 경우는 어떻게 하죠?
그런 상황이 가끔 있어요. 갑자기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면 운행 전 꼭 콜센터로 전화하세요. 대리운전으로 전환하고 차주분 동승하여 가시면 됩니다. 만약 고지하지 않고 동승할 경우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탁송 차량의 기사님 외 동승하신 분은 일반인이든 차주분이든 탁송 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꼭 콜센터로 전화 후 동승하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일육육육 구이구삼으로 문의하세요. 탁송, 대리운전 적립금은 콜 이 회차부터 바로 사용하세요. 합리적인 요금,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